안녕하세요. 고규쌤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자료실의 교과 연계 활동 중에 텔레파시 수학이라고 하는 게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자료실의 교과 연계 활동에 다양한 피피티 게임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 텔레파시 수학, 이거는 특히 수학 교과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는 텔레파시 수학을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텔레파시라고 검색을 하면 텔레파시 수학 퀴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. 여기에는 피피티형 그 파일과 피피티 파일과 학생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활동지 파일이 있습니다. 꼭 활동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출력하지 않더라도 학생들이 교과서 빈 곳이나 공책, 뭐 종합장 등에 아무데나 사실 사용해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 활동이에요. 그래서 제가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정말 간단하게 학생들한테 세 개의 문제를 보여주고 그 중에 하나를 풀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 오분의 사 나누기 오, 사분의 삼 나누기 칠, 칠분의 사 나누기 이 이런 식으로 학생들에게 여기 앞에 보이는 세 개의 문제 중에 아무거나 하나 풀라고 해요. 그럼 자기가 일 번 문제에다가 어, 나는 이 번을 선택해서 답을 풀었어. 그러면 선생님이 자, 다 풀었니? 하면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각 문제의 정답과 함께 이제 일 번 문제를 선택해서 맞춘 친구는 이 점, 이 번 문제를 선택해서 맞춘 친구는 삼 점, 삼 번 문제를 이제 선택해서 맞춘 친구는 일 점, 이렇게 랜덤으로 점수가 부여가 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왜 텔레파시냐? 선생님이 선택한 문제가 나랑 생각이 맞아 떨어지면 나도 높은 점수를 받는 거고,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맞췄을 때만 점수를 가져갑니다. 내가 이 번 문제를 선택했지만 정답을 맞추지 못했을 경우에는 선생님과 텔레파시가 통했지만 점수를 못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총 어, 네, 열두 개, 열 개에서 열두 개의 문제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다 끝나고 나서 이게 일 번 문제가 어떤 때는 삼 점이고 어떤 때는 이 점이고 어떤 때는 일 점이에요. 점수들이 계속 이렇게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선생님과 계속 텔레파시가 통해서 끝까지 문제를 다 풀었을 때 점수를 가장 많이 획득한 친구가 이기게 되는 개인 대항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수학 교과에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연산단원에서 아이들이랑 재미있게 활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